2017년 3월 10일 서울 한복판에 그것도 대낮에 5분이 돌아가셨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4.16 사태 이후로 가장 많은 인원이 대한민국에 집회를 하다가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된 집회의 자유를, 결사의 자유를 지키다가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가장 최대 규모의 사태입니다. 대한민국 현행법에는 3명 이상 사람이 죽으면 그 광역단체장, 거기에 가장 실질 책임자에게 바로 연락이 갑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그 연락 받았습니다. 3명이 죽었습니다. 4명이 죽었습니다. 5명이 죽었습니다. 박원순 시장 보고 받았습니다. 지난해 청문회 때 소방청에서 밝혔습니다. 대한애국당이 주장하는 자료가 아닙니다. 소방청에서 제공한 자료입니다. 경찰청장, 서울시 경찰청장 관련 청문회 도중 소방청에서 제시한 자료입니다. 이것은 절대 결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그냥 지나가다가 자연사한 게 아니고 교통사고 당한 게 아니고 각자 놀러가서 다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헌법에 보장된 집회를 하다가 5분이 경찰의 과잉 진압에 의해 돌아가셨습니다. 한 분은 경찰이 공중에 설치한 대형 스피커가 떨어져서 머리에 맞아서 피를 낭자하게 흘리며 돌아가셨고, 나머지 4분은 경찰이 뒤로 물러서지 않고 저지선을 설치해서 뒤에서 흥분하여 앞으로 밀고 들어오는 같은 태극기 동지들 발에 그리고 경찰들의 저지선에 막혀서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경찰들이 조금만 뒤로 물러주었더라면, 경찰들이 조금만 그 밀려서 압사당하고 있는 국민들이 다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길을 틔워주었다면 그분들은 아마 살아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에 관해서 경찰청장 및 서울시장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고, 가장 무서운 것은, 가장 소름 끼치는 것은 지난 2년 동안 그들은 그 사실을 철저히 자신들의 권력과 자신들의 기득권을 이용하여 철저히 은폐하고 외면하였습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대한민국의 그 정의롭다는 언론, 그 대한민국의 그 잘못된 것은 참지 못하는 언론들은 왜 이 5명이 돌아가신 것에는 침묵합니까? 왜 대한민국의 그 한 명의 농민이 죽었는데 그 입에 거의 거품 물면서 달려들던 정치인들 다 어디 갔습니까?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행동을 한 국민들이 죽으면 의로운 죽음이고, 자신들과 반대의 생각을 가진 국민이 죽으면 덮어야 하고 외면해야 하고 죽어도 상관없는 그런 죽음입니까? 저는 생명의 존엄성이 그렇다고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 어떠한 생명이라도 그 생명에 맞는 삶의 무게에 맞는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그게 생명의 존엄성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그것을 더욱 보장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17년 3월 10일 대한민국의 5 국민이 돌아가실 때 그들이 무슨 흉기를 들고 죽창을 들고 뭐 그렇게 싸우다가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한 손에 태극기 들고 입에는 탄핵무효를 외치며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판결에 자신들의 정치적 자유를, 의견을 표현하다가 압사당하고 스피커에 맞아 돌아가시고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올해로 29살 91년생 청년입니다. 제 친구들, 그리고 지난 시간 동안 많은 주변에 알고 있던 지인들이 왜 너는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었다 깨어나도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하는데 그것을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원이 시작될 때, 기원전과 기원후로 나누는 사건이 벌어졌을 때, 예수가 이스라엘 땅에, 로마 땅에 재림했을 때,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를 재판장에 세울 때 누구를 상대로 재판장에 세운 줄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로, 이스라엘 족속들을 상대로 재판장에 세웁니다. 뭐라고 세우느냐? 본디오 빌라도가 묻습니다. 이스라엘 족속들아, 이 자가 너희들의 왕이라 칭한다. 이 자를 어찌해야겠느냐? 이스라엘 족속들이 대답합니다. 그 자는 우리의 왕이 아니다. 그 자를 죽여라. 그렇게 예수가 돌아가십니다. 그 이스라엘 왕이라 칭했던 예수가 돌아가시는 그 과정에는 이스라엘의 기득권, 귀족, 왕족 관련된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 분노, 그리고 두려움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예수가 맞았는지 그때 당시에 분노에 이스라엘 족속들을 죽이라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았는지 세상은 다 압니다. 백년 전쟁에서 프랑스를 구했던 영웅 잔다르크, 여인의 몸으로 그 전쟁의 혹독한 시기에서 프랑스를 구했던 잔다르크, 마녀로 몰임당해서 죽습니다. 왜 마녀로 몰아서 죽임당했는가? 프랑스를 잔다르크가 그 여성 하나가 구해내니까 온 프랑스 백성들이 잔다르크를 지지하고 따릅니다. 그 지지와 그 응원이 프랑스의 왕족과 귀족들에게는 두려움이 됩니다. 그래서 잔다르크를 그 귀족들과 왕족이 마녀라고 몰아서 죽입니다. 그때 잔다르크를 죽일 때도 프랑스 백성들이 마녀라고 손가락질하고 돌팔매질했습니다. 하지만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어떻습니까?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잔다르크가 프랑스를 구했노라고, 잔다르크는 마녀가 아니었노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되기 전 대한민국 상황은 어찌 됐는가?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북핵으로부터, 김씨 3대 독재 세습 국가로부터 대한민국 국가를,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김씨 3대 독재 세습 국가와 싸웠습니다. 개성공단을 철폐시켰습니다. 통진당을 해산시켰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를 내란 전복시키려고 했던 이석기를 구속시켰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경제를 지켰습니다. 항상 대한민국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는 민노총을 실질적으로 무력화시켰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청년 여러분, 민노총이 매년, 매해, 매 순간 집회할 때마다 들고 나오는 슬로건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신규 채용 금지하라입니다. 신규 채용을 금지하여 기업이 더 많은 사람들을 뽑는데 돈을 낭비하지 않아야 자신들이 더 많은 돈을 뜯어먹을 수 있고 자신들이 더 편하게 오래 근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정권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찬성하지 않았는데, 대한민국 정권이 주도하지 않았는데 국회에서 대한민국 일하는 기업인들 그리고 피고용인들 정년을 2년 연장시킵니다. 대한민국 2년 정년 연장, 청년 취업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2년 동안 기업이 제대로 된 청년들을 고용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도입된 것이 바로 공무원 성과급 연봉제, 그리고 공무원 연금 개혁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청년들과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 잘못된 대한민국의 기득권들과 유일하게 싸운 대통령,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입니다. 그 누가 거짓이라고 묵과해도, 그 누가 이거 아니라고 안 믿어도 결국에는 역사가 밝혀질 겁니다. 저는 그 역사가 밝혀질 것을 알아서 제 삶을 살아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청년 한 명이라도 그 진실을 외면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다고 역사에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진실입니다. 2017년 3월 31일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고 작년해 대한애국당에서 외신 기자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외신 기자들에게 물었습니다. 1년 넘게 전 세계적으로 정치인들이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그 물증이 나오지 않은 사례가 있었는가? 기자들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물증이 나오지 않았냐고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나오지 않았다고 대한애국당은 대답했고, 그 1년이 지난 오늘날에 그 기자를 다시 한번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기자가 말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대한민국 언론이 말하는 것과 정말 다르게도 단 하나의 물증도 발견되지 않았다. 자신도 놀랐다. 이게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21세기에서 벌어질 수 있는 것인가? 예, 놀랍게도 사실입니다. 그것이 현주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잘못된 현주소 바로잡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 바로잡는 길, 그리고 그 잘못된 역사의 현실, 3월 10일 참사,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진실, 그것을 밝히기 위해 대한애국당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그 길이, 대한민국의 진실이 그 길에 있다고 생각하고 절대 대한애국당은 꺾이지 않을 것이고 국민과 함께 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